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좋은 아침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한 곳에서 방송을 합니다. 요즘은 제가 방송이 뜸하네요. 천일을 하리라고 시작을 했지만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였고 어느샌가 목적지가 가까워 왔는데요. 꼭 천일을 해야 하나? 그 천일은 하루 한 걸음에 있었습니다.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 하다 보니 천일이 가까워졌고요. 천일과 하루는 큰 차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첫걸음이 50%가 아니라 전부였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많은 운동을 움직이지만 한 곳에 있는 것과 같고, 한 곳에 있는 것은 모든 곳에 있는 것과 같다. 이런 얼토당토하는 얘기를 해봅니다. 물론 이것은 제 주관적 진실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세상은 주관적 진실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. 그것을 검증할 수 있는 것도 주관적 진실입니다. 감사합니다. 하하하하.